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원도 홍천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저 위에 집 보이시죠? 어우, 집이 분위기가 그럴듯한데 가까이 가보죠. 이제 뭐 가을에서 이제 겨울로 넘어가겠네요. 지대가 좀 높아요. 이런 식으로. 겨울 배추. 추워지면 좀 오므라들죠. 여긴 집이 분위기가 마치 이런 옛날에 훈, 훈장님 서당 분위기가 나. 실제로 시골 여행하다 보면은 옛날에 서당이었다고 하는 경우가 은근히 많이 듣는 경우가 있어요. 왼쪽에서는 글냄새가 나. 책벌레가 몸에 들어와서 기어다니는 것 같네. 툇마루가 그대로 있죠. 어떤 집은 되게 분위기는 그럴듯한데요. 뒤에는 이렇게 산이 있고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